자, 서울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큰 이슈 하나 나왔죠. 자, 미국, 자, 중국에 대해서 조선해운 보복 조치를 철회시키기로 했다. 그러면서 한화오션에 대한 제재가 풀리나라는 기사가 나왔는데, 자, 이걸 이제 우리가 팩트로 좀 가정했을 때 우리 한화오션에 떨어지는 수혜를 좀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와 두 번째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 자, 일단은 중국 자체가 우리 한화오션에 대한 제재, 이 다섯 곳 필리조선소를 포함해서 한화오션부터 해서 다섯 곳에 대한 제재를 풀어준다라는 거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을 자, 월요일날 기대할 수가 있겠죠. 그거 말고도 또 뭐예요? 다시 한번 진행이 더뎌졌었던 마스가 프로젝트가 다시 한번 활기차게 진행할 수 있을 만한 그거에 대한 기대감 상승도 올라올 겁니다. 자, 그런 만큼 한화오션이 지금 가지고 있는 재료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어떠한 대응 전략을 짜야 될 건지, 자, 우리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은 구독하고, 자, 좋아요는 잊지 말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자, 너무나 감사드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런 마음에 더불어서 여러분들께 이 원활한 소통 위해서 댓글창도 열어두고 있으니까 댓글에 우리 한화오션이 자, 오십이 주 신고가 십오만 이천사백 원을 넘어설 수 있는 또다시 신고가를 갈 수 있도록 자, 댓글에다가 신고가 가자라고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은 자, 영상 제작에 또 너무나 큰 힘이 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만큼 우리 여러분들도 한화오션이 가지고 있는 무기가 뭐라고 생각하시냐라고 했을 때 지금 이제서야 승인 떨어진 거 뭐 있죠? 자, 그렇죠. 핵잠수함. 이 핵잠수함 추진으로 인해서 지금 우리 한국의 한화오션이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핵잠수함을 승인 받았다라고 해서 자, 가능까지 바로 가는 게 아니라 그 중간에 또 있어야 하는 규제나 승인을 받을 게 너무나 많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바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모든 골칫덩이였던 것들을 하나씩 해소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한화오션이 불법 파업에 대해서 사백칠십억 손배소를 취하기 확정했다. 자, 삼 년 만에 갈등을 봉합을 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사백칠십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삼 년 만에 갈등을 봉합을 했다라는 건데 지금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게 뭐예요? 자, 쉽게 말해서 하청업체 노동자들 상대로 제기했던 사백칠십억 원 규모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를 소송을 취하한 거예요. 자, 기업이 민간인한테 이 소송을 걸었어요. 이거를 굳이 취소할 일이 있을까요? 자, 삼 년이나 끌고 오던 문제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소송을 걸고 있었는데 이걸 단기간에 지금 소송을 취한 이유는 자, 단 하나의 티끌 오 점도 남기고 싶지 않은 겁니다. 지금 뭐에 대해서 우리가 중국이 이 해운과 조선에 대해서 제재를 철회를 합의를 했기 때문에 자, 이제부터 바로 스타트 밟고 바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 중간중간에서 나오는 이 문제거리들을 전부 다 해소를 먼저 시켜놓고 가겠다라는 거죠. 자, 안 그래도 지금 마스가 프로젝트 때문에 우리가 굉장히 골머리도 썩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자, 중국이 제재를 걸어버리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한화오션의 입장이 굉장히 난처해지게 됩니다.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굉장히 어려운 거 아니니까 쉽게 한 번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미국과 이 한국이 마스가 프로젝트를 진행을 할 거예요. 자, 진행을 하는 가운데서 자, 미국과 중국이 대립관계에서 자, 우리 마스가 프로젝트를 견제를 시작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하나, 한국이 가지고 있는 이 한화오션에 대해서나 다섯 곳의 기업에 대해서 제재를 때리죠. 그래서 이 한국이 가만히 있나요? 아니에요. 어떻게 해요? 지금 중국이 필리핀하고 사이가 좋지 않죠. 양해강국 이런 태평양 바다 문제로 인해서 사이가 굉장히 좋지 않기 때문에 한국이 필리핀에다가 뭘 해요? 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 방산업계에서 지금 내놓으라는 세계 최고의 탑인데 우리 무기, 자, 필리핀 너네한테 팔아줄게 라고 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중국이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죠? 야, 나는 지금 미국도 견제해야 되고 한국도 견제해야 되고 이 필리핀도 견제해야 되네. 자, 아무리 내가 땅덩어리가 넓고 인구수가 많더라지만 이 정도 많은 나라들을 한 번에 견제하는 거는 나한테도 아무래도 리스크가 크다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자, 하나씩 철회하기 시작합니다. 자, 우리 너네가 마스가 프로젝트 진행하는 거 내가 최대한 견제하지 않을게. 너네 대신에 필리핀한테 무기 팔지 마 라고 협상을 하면서 우리 한화오션이 필리핀에다가 무기 파는 거를 다시 한번 보류를 진행을 하죠. 자, 그 와중에 어떻게 돼요? 한화오션이 우리 한국이 이번에 이 에이펙 관련해 갖고 어떤 승인을 따요? 핵잠수함에 대한 관련해서 승인을 딴다. 자, 이 승인이 어디서 또 이루어지죠? 미국의 필리조선소 안에서 또 건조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자, 우리가 미국과 이 한국 사이에서 핵잠수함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필리조선소가 부상하게 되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마스가 프로젝트 이게 같이 연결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자, 마스가 프로젝트에 대해서 근본이 뭐예요? 자, 미국에 대해서 조선업을 다시 한번 위대하게 만드는 게 마스가 프로젝트인데 필리조선소 미국에 있죠. 여기서 건조를 시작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미국 마스가 프로젝트에 떨어지는 수혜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자, 간략하게 말씀드려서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는 건데 우리 여러분들이 이해가 잘 안 가신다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 제가 공부방 안에서 그림으로라도 따로 여러분들께 계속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어쨌든 그러한 문제, 이 논의를 가지고 우리 한화오션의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지에 대한 재료랑 모멘텀을 따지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알에스아이 수치 같은 거 좀 보아주면서 충분히 기업 가치에 대한 상승분으로 봤을 때 우리가 저평가 구간인지 자, 고평가 구간인지에 대해서 확인도 좀 해보고 우리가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눌림목 구간이 왔을 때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아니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기 전에 우리가 지금 매수 타점을 한 번 더 재진입을 잡아야 되는지를 파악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 만큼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한화오션이 가지고 있는 재료랑 모멘텀에 대해서 확실하게 좀 아실 필요가 있다. 자, 그렇게 놔뒀을 때 우리가 첫 번째로는 뭐였죠? 자, 중국이 걸었던 이 제재가 다시 해소가 되면서 해제가 되면서 뭐가 올라와요? 마스가 프로젝트에 대한 불확실성이 다시 한번 해소가 되면서 올라오는 거예요. 자, 우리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아셔야 되는 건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주식을 투자하는 거에 대해서는 자, 불확실성에 투자하는 거예요. 이거에 대한 이 기업에 대한 기업 가치 상승에도 당연히 투자를 하겠지만은 이 기업이 가지고 있었던 그 상승 모멘텀보다 불확실성이 있을 거잖아요. 내가 지금 시점에서 어떠한 수주를 따놨어. 근데 이게 삽을 뜰지 안 뜰지 모르는 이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면서 주가는 치고 올라가는 겁니다. 물론 그 전에 기대감이 선반영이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불확실성에 투자한다라는 거는 잊지 않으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그게 바로 재료랑 모멘텀에서 나오게 되는 거고, 그 이후에 그 재료랑 모멘텀으로 인해서 수급이 들어오는 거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재료 모멘텀 중요하고 그걸로 인해서 수급에 대한 동향 파악합니다. 자, 그 수급으로 인해서 차트가 그려질 때 우리는 여기서 차트에 대한 분석이 들어가게 되는 거니까 우리 여러분들에게 수급 차트 굉장히 중요하지만 여러분들 재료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아실 필요가 좀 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애초에 지금 거래량이 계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게 뭐예요? 시장의 관심 자체가 좋으니까 들어오고 있는 건데 이 관심을 수급이라고 불렀을 때 이 관심이 왜 들어와요? 재료가 탄탄하니까, 이 모멘텀이 탄탄하니까 계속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는 겁니다. 자, 그런 만큼 우리 한화오션이 다시 한번 십오만 이천사백 원을 다시 한번 돌파할 수 있는, 자, 데, 제가 댓글에다가 여러분들에게 신고가라고 적어달라고 했죠. 신고가라고 적을 수 있는 이유 뭐예요? 지금 이런 재료 모멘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으니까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 자, 그런 만큼 지금 중요한 우리 대응 전략 뭐로 말씀드릴까? 자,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현 시점에서 모든 증권가들이 한화오션에 대한 목표가를 다 상향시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재료랑 모멘텀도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 의견 자체를, 자, 매도가 아니죠. 뭐예요? 자, 매수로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거예요. 자, 그렇게 봤을 때 우리가 기존 보유자랑 신규 보유자분들로 나눌 수가 있겠죠. 자, 기존 보유자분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당연히 자, 관망을 유지를 부탁을 드리고 있어요. 자, 어떠한 재료랑 모멘텀으로 인해서 수급에 대한 충격이 받을 수 있겠지만 그때 우리가 기회로 잡고 뭐예요? 신규 진입자분들, 우리가 신규 다시 한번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 추가적인 눌림목 구간이 왔을 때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런 만큼 결국에 실시간 재료와 수급의 싸움이 되는 만큼 여러분들에게 제가 영상보다, 자, 항상 말씀드린 게 뭐죠? 지금도 제가 여러분들 이 한화오션에 대한 분석을 지금 이십사 시간이 넘게 분석을 치다가, 자, 급하게 지금 영상으로 좀 나눠서 남겨서 좀 알려드리고 있는 건데, 그 전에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실시간 자료 싸움이 중요한 만큼 이 영상 안에서 모든 걸 다 다뤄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함께 진행하고 있는, 자, 공부방 안에서 모든 걸 다 말씀을 드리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네가 말하는 공부방 돈 내라는 거 아니야? 유료 아니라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우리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자, 저희 주식라운지 공적인 채널로서 여러분들에게 금전을 요구하는 행위 그런 거 없습니다. 뭐 가입해라 이런 거 없이, 자, 여러분들 무료로 안내드리고 있다. 이거 항상 강조를 드리고 있고, 자, 우리 여러분들에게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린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서 신청하시는 방법 너무나 간단하죠. 저한테 주식이라고 가볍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신 여러분들에게, 자, 공부방 입장 링크 하나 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가볍게 들어오시면은 바로 공부방 입장 가능하니까, 자, 들어오셔서 우리가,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 한미 이 미중 무역 합의 결과가 나오면서 일단 증시 자체가 좀 안도가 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내일도 젠슨황 관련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증시에 영향을 줄 거다라고 하면서 여러분들께 영상에서 다뤄드린 내용뿐만 아니라 실제로도 더 많은 이야기들을 안에서 좀 진행되고 있으니까, 자, 우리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은 편하게 저한테 제 개인 전화번호를 알려드릴게요. 자, 공일공 사천 번에 여러분들 자 오칠이 하나로 가볍게 우리 주식라운지 공부방인 만큼 저한테 주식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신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보내드린다? 자, 그냥 링크 하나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죠. 우리 여러분들 금전적인 요구 뭐 없습니다. 자, 뭐 가입해라 이런 거 전혀 없으니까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다 보니까 구독하고 좋아요 자체가 저에게 밥벌이가 되는 수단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구독하고 좋아요 좀 부탁드리면서, 자, 공부방 입장 안내라는 거 한 번씩 자 들어오시면은 여러분들 시장을 보는 눈 자체, 이 견해 자체가 좀 높아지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이렇게 유튜브 안에서만 저희의 영상에 대해서 이제 수급이 어떻게 들어오는지 재료에 대해서 분석을 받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혼자서도 수급에 대한 분석과 재료에 대한 분석 그리고 타점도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혼자 좀 잡으실 수 있는 능력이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한 번씩 들어와 보시면은 도움이 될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요. 자, 하지만 그와 동시에 우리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나는 공부방 필요 없다, 그냥 지금 시점에서 한화오션 매수매도 타점만 좀 필요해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리는 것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우리 한화오션 지금 당장 매도하지 말자, 아직 너무나 좋은 이슈들 남아 있으니까 한 번 더 올라왔을 때 매도하자라고 말씀드리는데, 자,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나는 지금 현금의 유동성 때문에 매도를 진행해야 돼. 하지만 최고의 고점에서 매도하고 싶다. 나는 한화오션에 대해서 신규 진입하고 싶은데 너무 고점인 것 같아. 한번 눌렸을 때 자, 매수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에게 제가 자, 우리 얼마 얼마 원에 매수 진행해야 된다, 얼마 얼마 원에 매도 또 진행해야 된다라고 비중 잡아서 여러분들에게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것 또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무료로 안내 드리고 있다라는 거 꼭 말씀을 좀 드리고 있고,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좀 다릅니다. 자, 현 시점에서 한화오션인 만큼 한화오션 매수 타점 잡고 싶으신 분들은 매수, 또는 자, 매도 타점 잡고 싶으신 분들은 한화 매도라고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자, 똑같이 여러분들에게 공부방 입장 링크 안내 같이 보내드리면서, 자, 우리 한화오션이 지금 시점에서 매수를 원하시는 분들은 자, 우리가 얼마 얼마 원에 매수 타점 잡아야 된다, 지금 눌렸으니까 실시간으로 그러한 타점 안내 보내드리고, 매도도 마찬가지예요. 자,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이루어지기보다는 조금 더 눌림 구간이 강할 것 같다, 여러분들 지금이 매도에 대한 적기다라고 하면서 자, 비중 잡아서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말씀드리죠. 자, 여러분들 금전을 요구하는 행위 뭐 없습니다. 저희 공적인 채널이다, 이것만 좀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뭐 가입해라 이런 거 없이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안내 드리면서 구독, 좋아요 마지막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좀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수월하게 한화오션을 끌고 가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게 따지면서 또 중요한 거 뭐 있죠? 결국에 수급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고 차트에 대한 이평선 포인트도 우리가 좀 중요합니다. 자, 그런 만큼 우리가 봤을 때 한화오션이 지금 시점에서 오일평선을 좀 따라가 주면서 자, 반등을 이루어주겠다라고 좀 보고 있는데, 실시간으로 우리가 지금처럼 강한 재료랑 모멘텀이 나올 때는 십일평선을 포인트로 좀 잡을 겁니다. 하지만 재료랑 모멘텀에 대해서 수급이 좀 떨어졌다라고 했을 때는 이십일선 포인트까지 좀 잡을 겁니다. 자, 그런 만큼 이 박스권 구간 안에서 횡보 라인을 만들어 주든지 아니면 다시 한번 신고가 랠리를 치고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또다시 대응 전략이 바뀔 겁니다. 그거 여러분들 제가 항상 영상 안에서 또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 자, 많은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 있고, 자, 현 시점에서 우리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뭐가 어떻게 되죠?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됐으니까 굉장히 좀 불안하신 분들이 계세요. 자, 우리가 매매 정지로 가지 않기 위해서 추가 고점을 눌-, 뚫어주지 않을 거다. 다시 한번 눌림목 구간 만들어가면서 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자, 그래서 아시다시피 제가 우리 한화오션 공시 나올 때 투자 경고 종목이 이제 지정이 될지 안 될지에 대해서 예고가 나왔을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게 뭐 있죠? 자, 우리가 판단일 종가로 봤을 때 일 년 전에 종가보다 이백 퍼센트의 상승, 자, 누가 봐도 알 수 있고, 자, 이 번도 마찬가지로 판단일의 종가보다 당일을 포함한 최근 십오 일 종가 중에 가장 높은 가격으로 지정이 됐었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됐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삼 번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한국거래소 말고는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로 확인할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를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뭐였죠? 자, 당일 거래 주연에 좀 들어와 보시면은 여러분들께서 자, 우리가 매도상이랑 매수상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매도상이랑 우리가 키움증권 매수상위를 좀 확인해 가면서 뭘 봐죠? 자, 거래원 매물대 분석이 들어옵니다. 그런 만큼 다시 한번 차트로 좀 보면서 여기서가 중요해요. 우리가 날짜를 크게 러프하게 보는 게 아니죠. 자, 모든 날짜를 여러분들 그날 그날로 보는 거예요. 자, 그날 그날로 하루씩 봐가면서 자, 순매수에서 거래원 순위가 어디가 가장 높았고 얘네가 얼마씩 샀으며 우리가 이거를 비중을 하루하루 따져서 자, 여기 보시면 십오 일간 시세 영향력을 고려한다라고 했잖아요. 자, 그렇게 보면서 상위 열 개 계좌, 상위 열 개 계좌에 대해서 이 위원장이 정하는 기준에 대한 해당하는 일수가 사 일 이상이 넘어야 된다. 이 사 일에 여러분들 너무 목매이지 마세요. 그냥 십오 일간 열 개만 확인하면 됩니다. 자, 그런 만큼 계산하는 게 굉장히 좀 여러분들이 복잡하실 수가 있는데 너무 그렇게 어렵게까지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계산하는 방법이나 계산했을 때 어떠한 결과가 나오는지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좀 이해가 더 안 가신다라고 하시면은 공부방 안에서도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자, 오셔갖고 여러분들께서 이런 거 한 번씩만 또 공부해서 배워가시면은 도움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우리 여러분들이 저랑 함께 좀 같이 진행하시면은 확실히 시장을 보는 눈 자체가 좀 올라가셔서 여러분들이 항상 이 유튜브만 시청하시면서 유튜브 검색해 보시고 내가 이 지금 이 수급에 대한 재료가 뭐가 있고 얘네 이 종목이 왜 올라가고 있는 거고 분석은 언제 어떻게 해야 되며 자, 매수매도 타점은 어떻게 잡아야지를 계속 유튜브 안에서만 배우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실제로 혼자서도 진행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요. 자, 그런 만큼 저는 여러분들에게 제 노하우를 팔고 있는 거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구독하고 좋아요라는 자, 이 값을 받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 만큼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 성원의 관심과 좀 힘입어서 우리가 십만 구독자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자, 십만 구독자, 이십만 구독자, 삼십만 구독자까지도 다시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좀 부탁드리고 지금 십만 구독자인 만큼 여러분들에게 이벤트도 좀 한 번씩 진행하는 거 뭐 있는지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 여러분들의 성원에 좀 힘입어서 십만 구독자를 달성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입 싹 닫고 넘어가려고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에게 구독자 이벤트를 좀 진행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총 세 가지를 진행하고 있는데 그 안에서 보면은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주식 라운지, 자, 브이아이피방 있었던 거 아시죠? 우리 다 이거 함께는 원래 이번 연도에서는 계속적으로 유료방으로 좀 진행을 했었다가 자, 이번에 무료로 자, 다시 한번 전향을 했습니다. 자, 무료로 전향한 만큼 그냥 대충대충 한다 그런 거 아닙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실제로 지금 뜨고 있는 에코프로 관련해서도 마찬가지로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들 계속 우리가 비중 잡아서 목표가와 매수가 계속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실현을 도와드리고 있었습니다. 자, 실시간으로 계속적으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이 수익 인증도 함께 계속 시켜드리고 있었던 만큼 여러분들이 좀 들어와서 보신다라고 하시면은 현재 시장에서 내가 조금은 손실을 보고 있으신 분들도 계속적인 수익으로 또 다시 한번 전향할 수 있을 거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가볍게 한 번씩 들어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요. 당연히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거 잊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고, 자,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제가 옆에다 띄워놓을게요. 자, 제 번호 아시죠? 공일공 사천 번에 오칠이일로 자, 브이아이피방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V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매집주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매집, 자, 무상증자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무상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 자, 금전적인 요구 없고 뭐 가입해라 이런 거 없습니다. 무료로 이벤트 안내 좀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자, 그러면서 가볍게 또 매집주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은 우리 여러분들, 우리가 조방원 섹터 넘어오기 시작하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비에이치아이 같은 이 원전 섹터 종목 하나를 추천을 드렸었던 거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어느 정도 상승이 올라왔을 때 이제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영상 안에서 좀 다뤄드렸던 내용인 만큼, 그렇던 종목인 만큼 추가적인 수익을 계속적으로 보고 있고 아직까지도 들고 가야 할 종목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에게 만 오천 원 선 부근에서 한 번 더 매수 타점을 드렸었고, 매집주로서 우리가 좀 오래 끌고 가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원전 섹터가 부상하면서 같이 한번 추가적인 상승을 좀 봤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제가 매집주 같은 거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에이아이 시장이 끊이지 않고 올라가고 있는 섹터이기 때문에 엔비디아와 결합했을 때 추가적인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으로서 가져왔고, 비에이치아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장기적으로 좀 오랫동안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내가 좀 추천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매집이라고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된다. 자, 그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상단에도 제 전화번호 좀 띄워드릴게요. 자, 공일공 사천 번에 오칠이일라고 말씀드리고, 자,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거는 무상증자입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무상증자라고 하면 일단 더러 겁부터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무상증자로 인해서 야, 주가 무조건적으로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반대로 무조건적으로 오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시다시피 우리가 과거에 소룩스 같은 종목만 보더라도 자, 무상증자 발행 이슈로 어디까지 갔죠? 우리가 주가가 사천 원 선부터 사만 사천 원까지 열 배 이상의 상승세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때 당시에 나왔었던 게 일 대 팔 무상증자 소식이었는데, 자, 이번에 가지고 온 무상증자는 얼마예요? 일 대 십입니다. 여러분들이 한 주만 가지고 계셔도 열 주를 드리는 무상증자 종목인 만큼 종목 한 분만 그냥 좀 받아가 보셔서 내가 이걸 지켜보더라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 그때 매수하시더라도 늦지 않을 거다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천천히 좀 알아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보유기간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일 개월 정도를 잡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길어야 이 개월 안에 전량 매도를 진행할 거고, 예상 수익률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우리가 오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를 잡고는 있지만은 우리 조금은 안전하게 사백 퍼센트에서 팔백 퍼센트까지의 수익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개월 안에 팔백 퍼센트의 수익을 좀 안겨다 드릴 수 있는 종목인 만큼, 자, 다시 말씀드리죠. 필요하신 분들은 뭐라고요? 자, 공일공 사천 번에 오칠이 하나로, 자, 브이아이피방은 V, 매집주는 매집, 무상증자는 무상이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 넣어주신 우리 여러분들에게, 자, 금전 요구 없이 뭐 가입해라 이런 거 없습니다. 오히려 무료로 가입을 도와드리고 있죠. 자, 그런 만큼 무료 이벤트로 진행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문자 한 통 넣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자, 그런 만큼 우리 여러분들 이거 구독자 이벤트예요. 그런 만큼 구독하고 좋아요는 잊지 말고 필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지금 십만 구독자를 달성한 만큼 그만큼 구독과 좋아요가 정말 너무나 중요하다. 자, 현 시점에서 채널을 키우는데 굉장히 집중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번에야 십만 구독자를 달성을 했지만은 다시 한번 이십만 구독자, 삼십만 구독자를 넘어서면서 또 다시 많은 이벤트를 진행하시면서 우리 여러분들이랑 함께 같이 성장할 수 있는 주식 라운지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료로 진행했었던 브이아이피방 무료로 전환을 하고 있고, 매집주 같은 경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우리가 비에이치아이 같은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고, 자, 무상증자 이번에 일 대 십 무상증자 종목을 공수해온 만큼 우리 여러분들 많은 참여 자, 부탁드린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자, 구독자분들 한해서는 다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종목방 안에서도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함께 공유를 좀 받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도 부담 없이 들어오시는 게 분명하게 수월하게 도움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제가 전에 앞서서 말씀드렸던 소통방, 공부방하고는 좀 다르죠. 자, 공부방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저 혼자만 진행을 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끌고 가시는 종목을 이런 식으로 우리가 대응 전략을 짜보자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자, 이 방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저희가 실제로 유료방으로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종목 안내 드리면서 수익률 인증 계속적으로 보여드리면서 진행했었던 유료방이었습니다. 자, 이번에 처음으로 무료방으로 전환을 함으로써 어느 정도 퀄리티가 낮아진 거 아닌가라고 걱정하실 수 있는데, 자, 그런 거 따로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카톡방인 만큼 여러분들 그냥 편하게 들어왔다 나갔다 하실 수도 있어요. 일단 한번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경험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 안에서 제가 실제로 말씀드리는 걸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시장을 보는 눈 자체, 이 견해 자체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 만큼 많은 참여 좀 부탁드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자, 십만 구독자 이벤트 영상을 소개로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주식라운지의 서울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자, 이렇게 영상을 좀 끝내려고 했는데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이 한화오션이 가지고 있는 종목을 봤을 때, 자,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린 게 뭐예요? 이러한 횡보 구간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절대로 누군가의 개입이 있지 않는 이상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하는 재료랑 모멘텀이 많은데도, 자, 누구가 이렇게 개입이 있지 않는 이상 절대 횡보는 나올 수 없습니다. 자, 이 횡보의 의미가 뭐예요? 다시 한번 이 추-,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기 전에 세력들이 매집 구간을 가지고 가는 거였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 만큼 우리 여러분들이 세력들의 시나리오를 알기 전에 기초를 좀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세력들의 생애 주기에 대해서 가볍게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일단 여러분들 이 종목의 생애 주기에는 자, 전부 다 해서 이 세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이 세력이 개미들의 물량을 흡수하는 매집 구간이 있고, 이 본격적으로 시세를 분출하는 시세 분출 구간이 있고, 옆집 아저씨도 뉴스를 보고 달려드는 자, 이 설거지 구간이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어떤 구간에서 함께하고 있는지 아셔야지 우리가 유리한 수익권 구조를 만들 수가 있는 거고, 이 일 번 같은 매집 구간에 대해서는 자, 반복적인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개미들을 학습시키게 되죠. 그리고 이런 반복적인 학습 순간 안에서 박스권이라는 게 형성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 박스권 안에서 우리 개인 주주분들은 지루함을 느끼시게 되니까 이 세력들에게 매집에 대한 물량을 덜어내게 돼요. 그 덜어내는 물량에 대해서 세력들이 만족이 됐다라고 하면은 뉴스와 함께 시세를 분출시키는 구간을 가지게 됩니다. 자, 그 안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진행을 하면서 계단식으로 만들어가는 거를 자, 추세라고 말하고는 하죠. 자, 물론 종목에 따라서 이렇게 상승과 하락이 반복할 때도 있지만은 가파른 상승세를 만들어 나가는 종목도 있습니다. 자, 이때 우리는 추세에 대한 선을 이용해서 비중을 늘릴 수 있는 전략도 확인할 수 있고, 이제 슬슬 시세가 고점에 달했을 때 대형 호재다라고 할 수 있을 만한 뉴스들을 터뜨리게 되면서 그 호재에 대해서 옆집 아저씨가 알게 되는 거예요. 그 옆집 아저씨들이 달려들면서 우리가 역대급 거래대금이라는 게 발생을 합니다. 항상 거래대금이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들어오는 순간이 단타 물량이 달라붙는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 그러한 단타 물량도 같이 달라붙으면서 우리가 역대급 고점에 대해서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이 추세의 끝판왕을 만들어주곤 하고 있고, 자, 그때가 이 종목에 대해서 피크 아웃이 형성이 됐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세 번째 구간이 뭐다? 이런 설거지 구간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자, 게다가 세력들은 극한의 효율을 추구하기 때문에 고점이 형성된 뒤에는 이 최소한의 돈만 사용하게 돼요. 이 주가 자체가 계속해서 떨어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싸게 물량을 개인들에게 넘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호재를 한 번씩 터트려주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해서 이렇게 하락에 대한 추세선을 만들어주게 되는 거고, 여기서 한 번씩 반등을 주게 되면서 손실 자체를 최소한으로 줄이고, 자, 최대한 다시 비싸게 팔 수 있도록 한 번씩의 이 가격 관리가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 가격 관리에서 우리 개인들은 다시 한번 희망 고문에 당하게 되면서 이 손실 자체가 극대화가 되게 되는 거죠. 자, 하지만 한 번씩 이렇게 고점을 돌파해 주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은, 자, 이 전에 물려 있었던 개미들이 탈출을 하게 될 수가 있고, 이 세력들이 다시 한번 개인들에게 물량 자체를 효율적으로 넘길 수가 없게 돼요. 게다가 여기서 이제 나오는 탈출 물량을 받아주라 보니 이 돈 자체를 불필요하게 쓰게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자, 그래서 고점을 계속해서 낮추면서 이렇게 다시 한번 새로운 개미들은 다시 한번 새로운 재료로 인해서 유입이 들어오게 되는 거고, 그런 새로운 개미들과 애초에 물을 다시 타려고 하는 이 개미들에게 대해서 이 세력들이 물량을 넘기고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주식에 대한 가치는 떨어지게 되고, 방금 말씀드렸던 우리가 거래대금이 동반하면서 들어왔을 때 우리 옆집 아저씨께서는 다시 한번 이 주식에 대해서, 이 종목에 대해서 최대 주주가 되는 거고 주가는 떨어지게 되는 거죠. 네, 자, 방금 보시고 오신 것처럼 여러분들이 세력들의 생애 주기에 대해서 세 가지 단계를 아셨습니다. 자, 우리가 매집 구간이 있을 거고 시세 분출 구간이 있을 거고, 지금 내가 자, 안 팔면은 설거지 구간에 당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제가 아니라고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시세 분출 구간일까요? 아니죠. 지금은 뭐죠? 결국에 여러분들 매집 구간인 거예요. 왜 매집 구간이냐? 우리가 신용매매 동향을 봤을 때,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보이죠? 세력들이 매집을 해 가다가 신용을 써가면서 매집을 해 가다가 주가가 한번 신용을 다 던져낸 상황이 생깁니다. 그때가 언제예요? 자, 이때죠. 자, 여기 팔월 오일이라는 게 보이시면은, 자, 여기 똑같이 언제죠? 팔월 사일, 팔월 오일 날. 자, 이때가 언제예요? 결국에 여러분들, 자, 본인들이 주가에 대한 상승분 다 먹고 나서, 자, 세력들이 신용 물량을 한 번 더 확실하게 던져내면서 개인들이랑 손바꿈이 일어났다. 그 이후에 또다시 어떻게 돼요? 자, 이 구간에 보시면은 다시 한 번씩 세력들이 신용 물량을 써가면서 주가를 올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되죠? 투자 경고 종목으로 또다시 지정이 되다 보니까, 자, 주가는 올라가고 있는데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다 보니까 신용 물량을 쓸 수가 없죠. 왜? 우리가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은 신용 물량을 쓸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 만큼 그 전에 미리 세력들이 신용 물량을 써서 주가를 지들끼리 끌어올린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본인들은 본인들의 돈을 쓴 게 아니라 그냥 신용 물량을 쓰고 은행 돈을 쓰고 나서 누구의 물량을 받아준 거죠? 개인 주주 여러분들에 대한 현물을 받아준 거예요. 신용 물량을 쓸 수 없, 없다 보니까 이 윗구간부터 쌓이는 물량들은 전부 다 뭐예요? 현금이에요. 현금. 현물이다 보니까 이 세력들은 본인들의 돈이 아닌 상태로 쓰고 올리고 주가를 현물로 위에서 받아준 거다. 자, 그런 만큼 우리가 이렇게 또다시 당하지 않으려면 여러분들이 이러한 세력들의 시나리오를 좀 많이 알고 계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세력들의 이런 생애주기 말고도 여러가지 세력들의 시나리오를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자, 구독하고 좋아요 항상 한 번씩 부탁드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자, 오늘 영상 너무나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자, 여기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서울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